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드릴 준비됐나요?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오늘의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사람의 놀라움 보다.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많은 사람들은 모르죠. 하나님 어떤 분이시란 걸. 많은 사람들은 모르죠. 온 세상 다스리고 계신 걸. 우릴 보내셨어요. 생명의 빛 보여주라고. 우릴 보내셨어요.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많은 사람들은 모르죠. 하나님 어떤 분이시란 걸. 많은 사람들은 모르죠. 온 세상 다스리고 계신 걸. 우릴 보내셨어요. 생명의 빛 보여주라고. 우릴 보내셨어요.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우릴 보내셨어요. 생명의 빛 보여주라고. 우릴 보내셨어요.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그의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뛰어나시네. I praise the Lord, I praise the Lord. 나의 하나님 위대하신 왕. I praise the Lord, oh I praise the Lord. 나의 하나님 위대하신 왕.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그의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뛰어나시네. I praise the Lord, I praise the Lord. 나의 하나님 위대하신 왕. I praise the Lord, oh I praise the Lord. 나의 하나님 위대하신 왕. I praise the Lord, I praise the Lord. 나의 하나님 위대하신 왕. I praise the Lord, oh I praise the Lord. 나의 하나님 위대하신 왕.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나의 맘 다하여 나의 힘 다하여 내 마음 주인 되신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맘 다하여 나의 힘 다하여 왕이신 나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맘 다하여 나의 힘 다하여 내 마음 주인 되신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맘 다하여 나의 힘 다하여 왕이신 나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맘 다하여 나의 힘 다하여 왕이신 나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 코로나로부터 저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아픈 사람들을 치료해주세요. 이렇게 줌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들도 곧 예배당에 나와 다 함께 찬양하고 예배하게 해주세요. 항상 건강하고 지혜롭게 살 수 있게 도와주세요. 선과 악을 잘 구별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광고입니다. 자, 우리 아동부 친구들 요즘에 현장 예배 인원이 점점 많이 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상황이 허락된 친구들은 이제 다시 현장 예배 많이 많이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현장 예배 각 부서실에서 주일 오전 10시 그리고 12시에 드리고 있고요. 상황이 허락되지 않는 친구들, 아깝게 상황이 허락되지 않는 친구들은 온라인으로 주일 오전 10시 줌으로 오늘처럼 참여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예배 마치고도 우리 부서별 소그룹 모임 있는 거 우리 친구들 다 알죠? 담임 선생님과 친구들과 하나님 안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고 마치기를 바랍니다. 자, 아동부 대신방 동키즈 온 더 블럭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으니 계속 신청해도 계속 계속 우리 준비되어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많이 많이 신청해 주세요. 자, 그리고 빅데이 페스티벌 5월 21일 우리 빅데이 페스티벌이 펼쳐집니다. 오전 10시부터 4시까지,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우리 안산제일교회 브릿지센터에서 펼쳐집니다. 우리 포스터 보면 나와 있듯이 자전거, 닌텐도, 그리고 드론 이렇게 푸짐한 선물들 있고요. 우리 신나는 에어바운스, 바이킹 이렇게 놀거리들도 많이 있고요. 또 맛있는 먹거리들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우리 빅데이 페스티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또 우리 부서 선생님들 통해서 잘 전달해 줄게요. 자, 이것으로 광고는 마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3장 10절 말씀입니다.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샬롬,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린이 주일로 예배를 드리는 날이에요. 전도사님도 어린이인 시절이 있었어요. 어느 날은 엄마가 주영아, 가서 콩나물 좀 사올래? 라고 말씀하셔서 콩나물을 사러 슈퍼에 갔어요. 그런데 그만 엄마가 돈을 주는 것을 깜빡하고 만 거예요.
정말 난감했어요. 그런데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일을 맡기실 때 그 일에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분, 우리에게 모든 필요한 것을 주시는 분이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그리고 모든 것을 할 수 있으신 능력 있으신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오늘 모세를 부르셨는데 오늘 성경 속에서 어떤 말씀이 있는지 우리 함께 들어볼까요? 모세는 어릴 적부터 죽을 위기에 처해 있었지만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집트 공주, 애굽 공주에게 발견이 되어 공주의 아들로 이집트의 왕자로 40년 동안 살게 되었어요. 하지만 어릴 적 친어머니에게서 배웠던 대로 본인은 히브리 민족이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을 거예요. 모세가 40살 이집트 왕자로 살던 어느 날이었어요. 길에서 보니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는 모습을 보았어요. 모세는 화가 나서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자신의 생각대로, 자신의 방법대로 이스라엘 백성을 도와주기 위해 이집트 사람을 불러서 때리고 심지어 그 사람이 죽기까지 때려버렸어요. 모세는요, 그 죽은 이집트 사람을 모래에 덮고 쌩 하고 도망가 버렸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날이 되었어요. 그 다음 날에는 이스라엘 백성들끼리 서로 싸우는 것이 아니겠어요? 그래서 모세가 그 싸움을 말렸어요. 왜 같은 민족끼리 싸우시나요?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우리도 애굽 사람처럼 죽일 셈이냐? 라고 말하자 모세는 자신이 애굽 사람을 죽인 사실을 다 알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급하게 급하게 미디안 광야로 도망쳐야만 했어요. 모세는 40년 동안 이집트에서 왕자로 살다가 이제는 도망자의 신세로 40년 동안을 광야에서 양을 치는 목자로 살게 되었어요. 모세는 할아버지가 되었네요. 모세가 80살이 되던 어느 날 양떼를 치러 호렙산으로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저기서 불에 탄 떨기나무가 보였어요. 그런데 자세히 보니 활활 불이 타고 있는데 떨기나무는 타지 않는 거예요. 모세는 깜짝 놀라서 그것을 자세히 보려고 가까이 가까이 가는데 음성이 들렸어요.
모세야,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거라. 내가 선 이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신을 벗어라. 라고 음성이 들렸어요. 모세는 그 음성을 듣고 얼른 그렇게 행했어요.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너의 조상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이다. 모세는 깜짝 놀라서 얼굴을 땅에 엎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계속해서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 애굽에서 노예살이를 하고 있는 그 많은 슬프고 아픈 일들을 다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을 구해내기 위해, 그 고통에서 건져내기 위해 모세를 부르신 것이었어요. 바로 오늘의 말씀, 모세야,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내 백성 이스라엘을 이끌어내겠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모세는 깜짝 놀랐어요. 모세는 애굽에서 도망쳐왔기 때문에 애굽에 다시 들어가면 살인자로 위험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뿐만 아니라 모세는 그렇게 할 수 있는 힘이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하나님, 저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할 것이라고 약속하시고 또 정말 신기한 일들을 보여주시면서 모세를 안심시켜 주셨어요. 능력 있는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한다고 말이에요. 우리 친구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다는 이 이야기는요, 아주 오래전에 있었던 하나님의 약속의 이야기였어요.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너의 자손이 다른 나라에서 나그네 살이를 하다가 마침내 종이 되어서 400년 동안 괴로움을 받을 것이다. 반드시 그들을 그곳에서 인도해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겠다. 이 약속은요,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약속의 말씀을 잊지 않으시고 모세를 통해 그 약속을 이루어 주셨어요. 오늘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출애굽기 3장 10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려 내려면 힘이 세거나 똑똑하거나 젊거나 그렇게 능력 있는 사람을 뽑아야 하는데 힘도 없고 나이가 너무 많고 말도 잘 못하고 심지어는 애굽으로 돌아가면 안 될 도망자의 신세였던 그 모세를 왜 부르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함이었어요. 만약에 능력이 있고 젊은 모세가, 이집트의 왕자였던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했다면 모세가 잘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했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하지만 힘이 없고 할 수 없는, 보잘것없는, 능력 없는 그 사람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함께 그 일을 이루었을 때 많은 백성은 하나님의 그 놀라우심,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분명하게 보실 수 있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모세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우리도 부르고 계세요. 우리는 키가 작고 어린인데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나요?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는 능력 있으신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 능력을 우리에게도 부어주시는 분이세요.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을 부탁하는지 알 수 있나요? 라고 궁금해하는 친구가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성경 말씀을 읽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부르시고 어떤 일을 맡기셨는지를 잘 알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그리고 능력 있으신 하나님, 그 능력을 우리에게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감당하는, 순종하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되어요. 손 모으고 눈 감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모세를 부르신 하나님, 그리고 능력의 하나님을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구원의 약속을 이루시며 그 이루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것 우리가 기억하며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 나가는 그 발걸음, 두려웠던 발걸음에 하나님이 늘 함께 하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에게도 언제나 늘 함께 하시다는 약속, 그리고 무엇이든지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는 그 약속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꿈틀 아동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세상 모든 것 다 변해도 변하지 않는 주의 사랑, 주의 크신 은혜 우리에게 주시고 저희로 날마다 찬송하게 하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나의 삶과 정성 다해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나의 삶과 정성 다해서.
우리 다 함께 봉헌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배 가운데 나올 때에 빈손으로 나오지 않고 우리 하나님께 드리는 귀한 손길들, 귀한 예물 드리는 이 손길들을 기억하여 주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올려드리는 이 예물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 코로나 가운데 예전처럼 우리 다 같이 한 장소에 모여 함께 하나님 찬양하고 예배 드리지 못하는 것이 아쉽습니다. 하나님, 하루빨리 회복이 허락되어서 우리 친구들 예전처럼 같이 즐겁게 한 장소에 모여 함께 하나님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